예레미야 15장 10절에서 21절입니다. 키워드는 재앙이로다, 우울한 선지자, 자갈길입니다. 내게 재앙이로다. 나의 어머니여, 어머니께서 나를 온 세계에 다투는 자와 싸우는 자를 만날 자로 낳으셨도다. 내가 꾸어주지도 아니하였고 사람이 내게 꾸이지도 아니하였건만은 다 나를 저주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를 강하게 할 것이요 너에게 복을 받게 할 것이며 내가 진실로 네 원수로 재앙과 환난의 때에 네게 간구하게 하리라. 누가 능히 철, 곧 북방의 철과 놋을 꺾으리요. 그러나 네 모든 죄로 말미암아 네 국경 안에 모든 재산과 보물로 값없이 탈취를 당하게 할 것이며 네 원수와 함께 네가 알지 못하는 땅에 이르게 하리니 이는 나의 진노의 맹렬한 불이 너희를 사르려 함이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오니 원하건대 주는 나를 기억하시며 돌보시사 나를 박해하는 자에게 보복하시고 주의 오래 참으심으로 말미암아 나로 멸망하지 아니하게 하옵시며 주를 위하여 내가 부끄러움 당하는 줄을 아시옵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오나 내가 기뻐하는 자의 모임 가운데 앉지 아니하며 즐거워하지도 아니하고 주의 손에 붙들려 홀로 앉았사오니 이는 주께서 분노로 내게 채우셨음이니이다. 나의 고통이 계속하며 상처가 중하여 낫지 아니함은 어찌 됨이니이까. 주께서는 내게 대하여 물이 말라서 속이는 시내 같으시리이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돌아오면 내가 너를 다시 이끌어 내 앞에 세울 것이며 네가 만일 헛된 것을 버리고 귀한 것을 말한다면 너는 나의 입이 될 것이라. 그들은 내게로 돌아오려니와 너는 그들에게로 돌아가지 말지니라. 내가 너로 이 백성 앞에 견고한 놋 성벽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칠지라도 이기지 못할 것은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하여 건짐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를 악한 자의 손에서 건지며 무서운 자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아멘. 선지자가 시편에서 나올 듯한 고백을 합니다. 내게 재앙이로다. 다 나를 저주하는도다. 차이가 있다면 시편에는 보통 시인의 고백은 있는데 하나님의 대답은 없습니다. 물론 시편에 하나님이 응답하셨다는 고백은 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서에서는 하나님의 응답이 있습니다. 주고받는 대화가 나옵니다. 예레미야는 선지자로 활동하며 겪는 어려움으로 인해 하나님 앞에 한탄하며 토로합니다. 나의 어머니여, 어머니께서 나를 온 세계에 다투는 자와 싸우는 자를 만날 자로 낳으셨도다.
운명론처럼 저주를 받아 태어난 존재라고 읽기보다는 극심한 고통 속에서 부르짖는 말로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새 번역 성경이 분위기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 어머니 원통합니다. 왜 나를 낳으셨습니까? 온 세상이 다 나에게 시비를 걸어오고 싸움을 걸어옵니다. 나는 아무에게도 빚을 진 일도 없고 빚을 준 일도 없는데 모든 사람이 다 나를 저주합니다. 하나님의 대답이 11절부터 나옵니다. 먼저 그를 격려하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맡겨진 사역의 가치를 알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강하게 하신다고 격려하십니다. 그리고 선지자 예레미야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원수였던 자들은 재앙과 환난 때 선지자에게 도움을 청할 것입니다. 지금은 그는 비록 고통을 받고 있지만 의미 없는 삶을 사는 것은 아닙니다. 가치 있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그를 강하게 하실 것입니다. 12절에는 수수께끼 같은 말이 나옵니다. 누가 능히 철, 곧 북방의 철과 놋을 꺾으리요. 북방의 철은 바벨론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20절에 놋에 대해서 언급되는 부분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가리켜 놋 성벽이라고 부르십니다. 예레미야는 놋 성벽과 같이 그 어떤 공격과 거부에도 굳건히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될 것입니다. 그가 전할 바벨론의 손에 의해 심판하실 것이라는 메시지가 확실하다는 것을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13절, 14절은 누구를 가리켜 말하는 것인지 이해하기가 좀 까다롭습니다. 예레미야가 우리라고 말하며 기도했었는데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대표로 대하며 너희라고 말씀하시는 것으로 보입니다. 유다 너희의 죄로 탈취를 당하게 될 것이며 알지 못하는 땅으로 끌려갈 것이라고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십니다. 계속해서 반복되는 내용입니다. 15절에 다시 예레미야가 말합니다. 자신을 기억하고 돌보시기를, 자신을 박해하는 자에게 보복하시기를, 자신이 멸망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자신이 주를 위해 부끄러움 당하고 있음을 알아주시기를 기도합니다. 16절에서는 그가 주의 말씀을 얻어먹었사오니 라고 했습니다. 그 말씀을 단순히 전달하는 기계적인 역할을 한 사람이 아닙니다. 진정 그 뜻을 믿고 바라며 동참했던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선지자는 무감각하게 물건을 옮겨 놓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습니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이 이 땅에 이루기를 바라며 진정으로 그 뜻에 동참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주의 말씀이 그에게 기쁨입니다. 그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그들의 기쁨을 누리려고 할 때 그 기쁨에 동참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기쁨으로만 삼았습니다. 비록 그 자리가 홀로 서서 외로울지라도 그 자리를 지켜냈습니다. 그의 마음은 주님의 분노에 공감했고 외로운 자리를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역시 한 명의 사람이었다는 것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 또한 지치고 낙심할 수 있는 존재였습니다. 엘리야가 그랬듯이 그도 영혼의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18절을 보면 그의 탄식이 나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충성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고통은 계속되고 있고 자신이 받은 상처는 중하여 낫지를 않습니다. 고통만 가중되고 성과는 없다고, 충성에 따른 열매가 없다고 토로합니다. 그는 하나님을 가리켜 속이는 신애라고 부릅니다. 생수의 근원이신 듯 하지만 물을 공급하시지 않는 분이라는 비난조의 말입니다. 19절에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돌아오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의 길로 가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회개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를 다시 세워서 하나님의 입을 대변하는 선지자 역할을 계속해서 맡기실 것입니다. 백성들 앞에서 그는 견고한 놋 성벽이 되고 그들에 의해 무너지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그를 강하게 하시고 구원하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선지자의 마음에 대한 두 가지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는 충성스러운 모습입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을 받아 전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는 매뉴얼을 외워서 들려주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진정으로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신뢰하며 이루기를 바라고 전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복음에 대해 말할 때 이와 같은 마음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그 마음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그것을 이루기를 기뻐하는 마음을 주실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우울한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즉각적인 효과를 발휘하지 않을 때 마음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원하는 때 원하는 방식으로 일이 일어나지 않을 때 우리 마음이 약해지기 쉽습니다. 자신이 하는 말이 진실하고 복음과 같이 치명적인 것일 때 더욱더 그렇습니다. 차라리 다수가 따르는 쉽고 편한 길로 갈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신자들을 수도 없이 일으키셨습니다. 약해진 마음을 강하게 하셨습니다. 여호수아 때도 엘리야 때도 에스더 때도 수도 없이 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일으키셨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의 역사는 영웅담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 일을 빚어내는지 보여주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복음의 증인으로 부름을 받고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도 그러한 역사의 연장선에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꽃길만 걸으세요. 이 말은 진정 우리가 바라는 것일 수는 있지만 우리 현실일 수는 없습니다.
누가 사랑하는 이가 새롭게 가는 길을 저주하며 보내길 원하겠습니까? 그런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축복하며 보내길 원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면서도 우리 현실에 아픔과 슬픔이 있다는 것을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죄가 세상에 들어온 이후 주님이 다시 오실 날까지 천국은 미래의 기쁨으로 남겨져 있습니다. 우리 삶엔 자갈길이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일으키시듯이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일으키셨듯이 우리도 일으키고 이끄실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우리가 지쳤을 때 힘이 되시며 우리의 탄식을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이 주 안에서 안식을 얻게 하시고 주로 말미암아 힘을 얻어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